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 1위 분야가 있는 주식입니다. 배당률은 5% 이상이며 안전한 반기 배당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모 회사에서 분할 상장되어서 재무제표가 5년 연속이 아닙니다. 그래도 2020년부터 시작한 재무제표는 좋습니다. 우선 매출액은 3년 동안 2배 넘게 상승합니다. 3년 연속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잘 기록하는데요. 다만 영업이익률이 5%에서 13% 사이로 보통 수준입니다. 살짝 낮다고 봐야겠습니다. 당기순이익은 2022년에 1,000억 이하로 내려갔네요. 최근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2022년 매출은 1조 4천억인데 2023년 3분기 누적 매출은 1조 2천억입니다. 참고로 최근 뉴스를 확인해 본 결과 올해 매출액은 1조 6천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감소했네요. 하지만 재무제표에 적자가 없고 흑자를 기록했다는 점과 매출액은 상승해서 좋은 재무제표라고 보겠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아도 좋은 쪽으로 기울었지요. 다만 이 주식은 낮은 영업이익률 때문인지 ROE가 낮은 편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을 것 같은데요. 그건 뒤에서 수출 비중도 확인하면 더 정확히 알 수 있겠죠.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은 낮습니다. 부채 비율이 100% 이하만 되어도 훌륭한데 60% 이하입니다. 2023년 3분기에는 58%를 기록했지요. 유보율은 2023년 3분기 기준 9000%가 넘는데 1년만 더 있다면 10,000%도 가능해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주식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KCC 글라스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어디로 가든 배당 주식 분석을 우선적으로 합니다. 그 중에서도 고배당 주식을 더 좋아하지요. KCC 글라스는 고배당 주식입니다. 또 이 주식을 분석하는 이유 중 하나는 최근 모회사 KCC 같은 경우 52주 최고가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모 회사는 날라다니는데 자회사는 왜 이럴까요? 재무제표는 좋았는데 다른 이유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KCC 글라스는 건축자재 업종에 속해 있고 배당 주식이며 중형 주식입니다. KCC 글라스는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고 좋은 재무제표를 기록 중입니다. 그런데 주가는 1년 넘게 횡보하고 있지요. 재무제표에 문제가 없는데 주가가 이런 상태입니다.
KCC 글라스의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2020년에 KCC에서 인적 분할되어 나온 회사입니다. 5년을 보고 투자하지만 시간이 있을 때 미리 공부해 놓는 주식입니다. 그 이유는 유리 관련 사업이기 때문인데요. 유리는 아직 대체할 만한 제품이 없습니다. 예전에도 사용했고 앞으로도 사용할 제품이죠. 유리창이 없는 집을 만들 수 있을까요? 유리가 없는 자동차가 있을까요? 다만 미래 성장성은 떨어지는 사업이지요. 그래도 KCC 자체가 보유한 브랜드 이미지 덕분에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KCC 글라스의 주요 주주는 58% 보유 중이며 외국인도 10%나 보유합니다. 건축자재 업종의 특징인데요. 대부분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합니다. 하지만 KCC 글라스는 그나마 수출도 하는 주식이지요. 수출 비중은 20% 정도 되는데요. 그래도 미래 성장성이 낮은 제품입니다. 왜냐하면 유리를 한번 들어본 사람이라면 당연히 알 수 있습니다. 무겁고 깨지기 쉽지요. 결국 운송비가 증가하는 요인이 됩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운송비가 커지면 다른 수출 국가에서 가격 경쟁력을 잃기 쉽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제품들도 한 번씩은 관심을 가집니다. 자동차 유리에 KCC 마크가 붙어 있던 것을 기억하는데요. 여러 자동차에 KCC 유리가 들어갑니다. KCC 글라스는 자동차 유리 시장 점유율이 높습니다. 내수 위주 매출을 기록하기는 하지만 안정적인 수익 확보가 가능한 셈이죠. 다만 건축자재 유리는 당사 자체 추정치라서 신뢰가 있는 정보는 아니지만 그래도 50%에 가깝다고 하니까 좋은 상황입니다. 최근 사모펀드가 4만원부터 4만 1,000원 사이에 매수 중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연금공단이 지분을 1% 매도한 단가가 4만 1,000원입니다. 누군가는 매수하고 있고 누군가는 매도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확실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모회사 KCC 주식을 보겠습니다. 재무제표가 좋지 못합니다. 단기 순손실을 기록한 적이 있지요. 다만 2022년부터 단기 순이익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최근에 개선된 재무제표인데요. 거기다가 2024년 3월 기준 52주 최고가를 기록합니다. 아무래도 저 PBR 주식에 관심을 받아서 영향이 있어 보이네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물론 2020년에 상장되어서 5년 연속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참고는 할 수 있는데요. PER은 계속 10배 이하를 유지 중입니다. 2023년 3분기 기준으로도 8배 미만을 기록 중이죠. 업종 평균이 10배 정도 되니까 더 저평가 구간입니다. 그럼 PBR은 어떨까요? PBR은 1배 미만을 3년 연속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2023년 3분기의 PBR은 0.44배로 저평가 구간이지요. 주식가치보다 자산가치가 더 많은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을 보겠습니다. KCC 글라스의 배당 성향은 30% 수준으로 보통 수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낮아져서 그런지 배당 수익률은 3년 평균 5%가 넘습니다. 배당도 상장 이후로 연속으로 지급하고 있으며 금액도 증가 중이죠. 참고로 반기 배당 주식입니다. KCC 글라스는 전염병 시기에 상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었지요. 하지만 전염병 사태는 자산버블 시기를 만들게 됩니다. 이 당시 주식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도 그렇고 부동산 시장도 좋았지요. 특히 부동산 가격의 상승은 건축자재 업종의 주가에도 상승 추세를 이어가게 만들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고점 대비 50% 하락했지만 미래 성장성이 낮아서 저점 매수만 가능한 투자입니다. 좋은 배당 수익률에 안정적인 내수 매출, 3년 기준 저 PER, 저 PBR 주식이라는 점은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지요. 하지만 아직 하락이 열려있는 주식 차트입니다. 2023년 매출은 상승했어도 이익 측면에서는 감소를 했기 때문입니다. 사모펀드는 매수하고 있어도 국민연금공단은 1% 지분을 매도했습니다. 큰 규모는 아니지만 부동산 경기 투자 심리에 영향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KCC 글라스는 저점 구간이라고 보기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저평가 구간이라고도 부르기도 어렵습니다. 황금거북이는 34,000원부터 37,000원 사이로 내려와야 저평가 구간이라고 볼 것 같습니다. 황금거북이의 KCC 글라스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으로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매출은 잘 상승하고 있고 3년 연속 영업이익을 기록하고 있으며 시장 점유율이 높은 분야가 있으니까요. 부채 비율이 낮아서 재무 안정성은 좋지만 주가가 완전히 저평가 구간은 아닙니다. 하지만 KCC 글라스의 장점 중 하나는 고배당 주식이라는 점과 반기 배당 매력이 있다는 사실이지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도 잘 맞는 주식입니다. 하지만 내수 사업 위주로 수익을 기록 중이며 건축자재 업종 자체가 미래 성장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황금거북이는 KCC 글라스 주식에 대해 별점 7점을 제시합니다. 투자 의견은 소액 관심 의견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부족한 주식은 배당 수익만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결국 배당 수익보다 좋아야 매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데요. 투자의 핵심은 저평가 구간에 매수할 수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내가 고점에 투자하면 그건 쓰레기 주식입니다. 배당 주식이지만 좋은 수익을 주는 종목은 나에게 행운의 주식이지요. 기업은행 주식이 9,000원대에 매수한 사람은 안정적인 배당 수익과 더불어 저 PBR 주식의 관심 덕분에 14,000원까지도 올라갔습니다. 코카콜라를 매우 낮은 금액에 투자한 워런 버핏이 이런 기분인가 봅니다. 꾸준히 배당도 들어오고 주식창을 열어보면 빨간 평가 수익률을 볼 수 있어서 장수할 수 있는가 봅니다. 황금 거북이라는 이름처럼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황금거북이가 더 좋은 배당 주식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배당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